네, 오늘 오월 삼일 학생부 예배도 어김없이 하나님 앞에 드려집니다. 우리 함께 예수 나의 치료자 그리고 어, 놀라운 주의 사랑 함께 찬양할 텐데, 찬양하기 전에 어, 늘 그랬듯이 어, 침대에 혹시 누워있거나 소파에 앉아있는 친구들 어, 있다면 이렇게 몸 매무새와 마음가짐을 잘 정리하고 하나님 앞에서 같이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예수 나의 치료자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합시다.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저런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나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놀라운 주의 사랑 내 맘에 가득 넘치네. 그 사랑 나를 새롭게 놀라운 주의 사랑, 놀라운 주의 사랑, 놀라운 주의 사랑 내 맘에 넘치네. 그 사랑 나를 새롭게 해. 놀라운 주의 사랑, 놀라운 주의 주의 사랑 내 맘에 가득 넘치네. 그 사랑 나를 새롭게 해. 놀라운 주의 사랑, 놀라운 주의 사랑, 놀라운 주의 사랑 내 맘에 가득 넘치네. 그 사랑 나를 새롭게 해. 놀라운 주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큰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이렇게 예배드립니다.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어, 우리가 눈에 보이는 어려움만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 어려운 가운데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언제나 어려움 속에서 나의, 나의 위로자 되시고 나의 치료자 되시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우리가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그 말씀 가운데 있는 치유의 힘이, 회복의 힘이 나의 삶에 그리고 전 세계에 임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옵시고 오로지 예배에 집중하여서 나아갈 수 있게 주님께서 예배 주관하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어, 이 시간 광고 사항이 있습니다. 늘 똑같이 얘기했지만 어, 이제 코로나가 이제 조금씩 안정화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위험하니까, 그리고 아직까지도 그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친구들 항상 건강 조심하고 어, 혹여나 안 좋은 일이나 이렇게 어, 그런 일이 있다면 언제나 연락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매주마다 이제 그, 그 미션 말씀이라고 해가지고 전도사님이 이제 말씀 중간에, 예배 중간에 이제 랜덤으로 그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을 이제 잘 이렇게 적어서 전도사님께 카톡이나 메일, 아, 그 문자로 보내주면 어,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상은 지난주보다 좀 적은 인원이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도 또 성민이가 또, 어, 됐습니다. 그래서 성민이가 또 이제 또 두 번째 선물을 가져가게 됐는데 다른 친구들도 어, 열심히 해, 참여를 해서 어, 좋은 선물 가져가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결해주세요. 네, 사실은 두 번 돌렸는데 두 번 다 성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하나님 뜻이다 해가지고 <laughs> 소진이도 받았잖아요. 근데 받은 적 있잖아. 호정이가 지금 한 번도 못 받았네. 지금까지. 어쨌든 어, 호정이도 이제 낙심하지 말고 언젠가는 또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니까 포기하지 말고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삼, 사월 큐티를 이제 네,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삼, 사월 큐티를 다 한 친구들은 전도사님에게 어, 보내주면 좋겠는데 집이 가까운 친구들은 어, 평일이나 아니면 시간 될 때 교회 사무실 와서 전도사님 자리에 아니면 그 사무실 책상에 올려놓으면 전도사님이 이제 그 참고할 테니까 그렇게 제출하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그러지 못한 친구들은 이제 코로나가 점점 마무리되고 있어서 한 오월 중순쯤이면 이제 학생부 예배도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때, 어, 교회에 이제 출석할 수 있을 때 나와서 전도사님 주시면 한 번씩 검토를 하고, 어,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월이 새롭게 시작됐는데 오월, 유월 이제 큐티도 다시 이제 열심히 어, 어, 함께 하는 우리 학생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럼 이 시간 내 삶 드리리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준비된 예물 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어, 하나님께 물질로 하나님께 마음, 물질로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의 마음 또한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예배자로서 준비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찬양합시다. 소망 없는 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 허락하신 날 향한 주님의 은혜 놀라운 주님의 사랑 삶 삶의 문제 힘겨워 눈물만 드릴 때도 날 안아주시는 주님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이 시간 우리 장혜민 선생님 나오셔서 우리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주님 앞으로 나아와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 동안의 삶을 뒤돌아보면 주님 안에 깨어있지 않고 많은 죄를 지었음을 회개합니다. 지금 이 순간 코, 코로나십구로 인해 두려움이 먼저 앞서지만 그럴 때일수록 주님 앞으로 나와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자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박진우 전도사님 머리 위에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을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전도사님과 함께하여 주세요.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를 우리 학생부 친구들이 소중하게 생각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은혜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함께 예배드리는 선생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부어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봉독할 말씀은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린 선생님들과 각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우리 드디어 이제 어, 에스겔 오월 말씀 다 마치고 큐티를 하고 이제 오월부터 어, 새로운 시편 말씀에 이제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우리 그 찬양단 친구들은 시편 말씀을 묵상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낯설지 않은 말씀일 텐데 어, 하나 한 절 한 절씩 우리 또 묵상하면서 우리 시편과 좀 더 가까워지는 우리 학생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해소하나요? 수정이는 어떻게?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좋지만 우리가 또 살다 보면은 좋은 일만 겪으면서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안 좋은 일을 겪으면서 우리는 이제 어려움 속에 빠지기도 합니다. 먹는 걸로 한다고?
아니, 아니요.
<laughs> 그래요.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은 안 좋은 일을 겪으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를 받, 보다 더 크게 이제 받을 때는 이제 뭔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이 맞닥뜨릴 때, 때겠죠. 뭔가 이제 어, 어려움이 문제가 우리가 다가왔을 때, 슬픔이 다가왔을 때 우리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되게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우리에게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과 문제들이 다가왔을 때 어, 어떻게 하나요, 보통? 어떻게 하시는, 어떻게 하는 것 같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편하게 너희가 지목을 해야지 말씀하시는 거구나. 알겠습니다. 뭐 보통 지인들을 만나서 뭐 이야기를 나누거나 아니면 뭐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거나 아니면 그 어려운 문제를 좀 회피를 할 때가 있죠. 아니면 이제 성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음주를 즐기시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일탈을 통해서 문제 앞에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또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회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잠시나마 문제를 잊게 해줄 수는 있지만 그 문제가 정말 완전한 해결과 완전한 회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것을 스스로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 속에서 이러한 큰 문제와 큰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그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시간 그 해결 방법이 어떤 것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제 봉독한 이 시편 삼 장 삼 편 말씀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우리 친구, 우리 선생님들은 다윗 하면 다윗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다윗 하면 되게 굉장히 떠오르는 에피소드들이 많잖아요. 뭐 골리앗을 무찌른 다윗, 또 사울로부터 도망친 다윗, 또 이스라엘에도 왕이 되었고 결국에는 이스라엘 통일한 이제 위대한 사람으로 이제 기억이 많이 남는 사람인데, 다윗의 삶을 이제 보면은 제가 새벽 말씀을 사무엘 삼부터 이제 사무엘 하를 계속 이제 꾸준히 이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다윗의 삶을 보면 어 좋은 일도 많았지만 그렇지 않았던 더 좀 어두웠던 일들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국가적으로 이제 다윗이 이스라엘에 이제 위기가 다가왔을 때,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누가 등장하죠 그때? 퀴즈. 누굴 것 같나요? 소정. 그때 골리앗이 너무 등장한 거예요. 그때. 이렇게 국가적으로 이스라엘이 이제 위기에 처해졌을 때 다윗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군대들은 굉장히 이제 두려움에 빠져 있었죠. 골리앗을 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근데 혜성처럼 등장한 다윗이 그 골리앗을 무찌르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다윗의 삶이 잘 풀릴 줄 알았습니다. 왜? 다윗은 이제 사울이 하나님에게 이제 범죄를 저지르고 나서 하나님이 사울을 떠나고 다윗에게 이제 기름을 붓기 시작, 비, 기름을 붓고 나서 다윗의 삶이 언젠가는 풀릴 줄 알았는데 이제 골리앗을 무찌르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다윗의 삶이 풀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웬걸 사울이 그 장면을 보고 나서 사람들이 이제 자신을 좋아할 줄 알게 되었는데 자신보다 어, 골리앗을 무찌른 다윗을 더 좋아하게 되자 사울이 질투와 시기심을 가지고 다윗이 내 자리를 차지하게 될까봐 어, 그런 시기심과 불안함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때문에 다윗은 오히려 그때 이후로부터 사울의 위협으로부터 무력하게 도망치게 되었고 그 사건을 계기로 사랑하는 가족들을 빼앗기고 또 안식처를 잃고 목숨의 위협을 받는 그런 도망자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다윗의 삶이 이렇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그리고 왕이 된 후 이후도 삶을 보면은 되게 찬란하고 빛났던 그런 삶보다 어두운 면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그럼에도 다윗이 왜 사울처럼 끝에 비극을 맞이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오늘날까지 왜 성경 속에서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록되어져 있는지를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의 삼 장 고백처럼 다윗은 수많은 대적들과 그리고 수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아왔습니다. 거인 골리앗, 뭐 질투심에 사로잡힌 사울왕, 그리고 뭐 전쟁에서 마주친 수많은 적군들, 그리고 왕 자신을 배신한 신하들까지 늘 주변의 대적들과 부대끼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마저 나의 왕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쿠데타를 일으키면서 칼을 들고 찾아오는 이런 비극까지 겪게 됩니다. 아마 연약한 인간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충분히 원망할 수도 있을 상황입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일을 겪어야 됩니까? 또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고 미워해도 괜찮았지만, 그러나 사랑하는 나의 아들인 압살롬마저 나를 죽이려 온다는 이 상황 자체가 용납할 수 없습니다. 라며 하나님께 원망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외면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가슴이 정말 찢어지고 슬픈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삼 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학생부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은 이런 다윗의 이런 모습을 바라보게 닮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이 주는 편안함과 즐거움, 그리고 쾌락, 그리고 위로로 자신이 받은 상처받은 마음과 지친 마음을 위로받으려고 하지만, 그러나 세상이 주는 그 위로는 아주 잠깐일 뿐, 그리고 일시적인 문제를 잊을 수 있게 해줄 뿐이지만 완전한 해결과 완전한 회복을 주지는 못합니다. 오직 우리의 삼 편의 말씀처럼 오직 우리의 방패이시고 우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근본적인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 마음속 깊이 박혀있는 그 아픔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믿는 우리 학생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한 주간 살아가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 위로자이시며, 그리고 우리가 함께 방금 고백한 찬양처럼 우리의 치료자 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어려움 속에서 기도하는, 그리고 아픔 속에서 혼자 힘으로 어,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줄 아는 우리 학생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친구들이 하나님께 도움의 손을 하나님께 뻗을 때 하나님께서 기쁜 손으로, 기쁜 마음으로 친구들의 손을 잡아주실 것을, 그리고 그 잡은 손 놓지 아니하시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토닥여 주실 것을 소원하면서 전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살아갈 때 어려운 문제들이 나를 방해하고 나를 시험할 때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나를 바라봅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회피하려 하였고 해결하려 하였지만 오히려 그 어려움 속에서 헤매던 나를 바라봅니다. 이제 다윗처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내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께 도움의 손길을 뻗사오니 주님 잡아주시옵시고 주님의 전지전능한 그 팔로 나를 안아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도움 구하며 동행하며 살아가길 결단하며 나아가오니 한 주간 살아갈 때 주님의 그 권능의 팔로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을 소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 주가 일하시네 함께 찬양한 뒤에 그 다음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말씀은 시편 삼 편 삼 절입니다. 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